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김민주입니다. 사실 이제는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정도로 리프팅 중에서도 울쎄라는 효과 좋기로 너무 유명한데요. 가장 강력한 리프팅이라고 알려진 울쎄라, 그냥 받기만 하면 무조건 다 좋을까요? 제대로 알지 않고 받으면 가장 흔한 치명적인 단점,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부작용과 같은 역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울쎄라 시술을 앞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역효과가 나타나는 유형과 그 이유에 대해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울쎄라는 아시는 것처럼 제가 너무 애정하는 시술인 만큼 이미 여러 번 치료 원리라든지 효과에 대해서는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요. 초음파 에너지가 피부 근막층 깊숙이 들어가서 축 처졌던 조직을 수축해서 팽팽하게 당겨주고요. 또 피하지방층의 위축과 진피층 내 콜라겐을 생성하면서 노화로 인해서 힘을 잃었던 피부를 탄력 있게 쫙 끌어올려서 주름 개선에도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런 효과 때문에 울쎄라를 하고 나면 얼굴이 좀 작아지고 늘어진 피부가 탄력 있게 뼈에 착 붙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렇게 강력한 리프팅인데 설마 효과가 없을 수도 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울쎄라도 잘 알지 못하면 큰맘 먹고 했던 flex가 무의미해지고요. 또 잘못하면 오히려 부작용과 같은 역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울쎄라 시술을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먼저 울쎄라로 얻을 수 없는 효과를 기대하는 경우입니다. 울쎄라가 콜라겐 재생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간혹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이나 볼륨을 채우고 싶어하는 분들은요, 울쎄라를 하면 패인 부분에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볼록하게 채워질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울쎄라는 콜라겐을 재생해서 근막층을 좀 더 쫀쫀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목적이지 볼륨을 빵빵하게 채워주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꺼짐이 심한 분들이라면 울쎄라와 함께 볼륨을 채워주는 시술을 같이 진행하시는 것이 더 좋은데요. 그래서 시술 전에는 나에게 필요한 시술이 무엇인지 충분한 상담이 필요한데요. 이런 과정 없이 시술이 진행된다면 당연히 시술을 실패하거나 오히려 볼페임과 같은 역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울쎄라 한 번으로 완벽한 효과를 기대하는 경우도요, 울쎄라 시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울쎄라는 콜라겐 재생, 지방 위축, 리프팅 이 모든 효과가 좋다고 알려지면서 울쎄라를 받기만 하면 모든 노화 증상이 좋아질 거라고 사실 착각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그래서 가끔 안면 거상의 효과를 기대하고 울쎄라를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울쎄라가 얼굴 주름을 개선하고 처진 지방을 줄여서 리프팅을 해주는 것은 맞지만 수술이랑 똑같은 효과를 기대한다면 안면 거상을 진행하시는 것이 사실은 맞습니다. 즉 나는 수술이 아닌 시술로 전반적인 노화 현상을 한 번에 모두 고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울쎄라 단독 시술만으로는 좀 어렵고요. 복합적인 시술을 진행해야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울쎄라를 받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얼굴은 어떤 유형일까요? 먼저 거울을 봤을 때 심하게 볼이 패인 분들이 있으시죠. 흔히 이제 해골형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어디는 패이고 어디는 처지면서 울퉁불퉁해진 라인 때문에 울쎄라를 고려하시는데, 저는 이런 분들에게 울쎄라보다 볼륨을 채우는 시술을 먼저 권유드립니다. 사실 리프팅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얼굴에 볼륨이 있는 것이 동안 얼굴로 보이는 아주 중요한 요소인 만큼 리프팅 필러나 쥬베룩 볼륨으로 꺼진 부분을 채워주면 얼굴 라인이 한결 부드러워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반대로 내가 얼굴에 살이 없으면 울쎄라를 받으면 안 되나 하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 중에서도 피부 탄력이 심하게 떨어졌다면 볼륨 시술과 함께 울쎄라를 함께 진행하셔야 만족스러운 동안 얼굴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울쎄라를 고려 중인 분들은 얼굴에 살이 없으면 절대 울쎄라 받으면 안 된다는 말 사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디테일한 디자인을 통해서 필요에 따라 적절한 피부층에 적절한 에너지를 주입한다면 부작용, 볼패임 절대 없이 충분히 만족스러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또 강조하는 게 바로 커스텀 플랜인데요. 각자 피부의 처짐 정도와 상태를 정확하게 체크하고 적절한 팁과 샷수를 분배해서 진행한다면 역효과가 나는 걱정 전혀 없이 얼굴 라인이 정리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얇은 분들입니다. 울쎄라 효과는 어느 정도 샷수와 세기에 비례를 하는데요. 피부가 얇은 분들은 과하면 부작용 당연히 일어날 수 있어서 커스텀 디자인을 통해서 나에게 적절한 샷수와 적절한 강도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부분의 분들이 본인의 피부를 잡아봤을 때 잡히는 부분이 얇으면 오, 난 피부가 얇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내원하셔서 막상 진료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두꺼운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시고 어떤 깊이의 어떤 팁을 사용해서 어떤 강도로 울쎄라를 시술할 건지 보다 세밀하게 디자인을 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얼굴에 자글자글한 잔주름이 많은 분들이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사실 울쎄라로 피부를 팽팽하게 당겨서 주름을 펼 수는 있지만 원하는 만큼의 만족스러운 효과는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글자글한 주름이 많은 분들에게는 저는 오히려 울쎄라보다는 써마지를 더 추천을 드리는데요. 써마지는 이 진피층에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진피층의 콜라겐 재생을 촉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자글자글했던 주름이 사라지고 모공이 쫀쫀하게 tightening 되면서 피부 결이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얼굴 처짐보다는 자글자글한 잔주름을 해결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울쎄라보다는 써마지를 받으시는 것이 더 좋고요. 만약 얼굴이 전체적으로 무겁게 내려온 느낌, 넙대대한 느낌과 자글자글한 주름이 함께 고민이라면 울쎄라와 써마지를 함께 받으시면 더욱 탄탄한 동안 피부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울쎄라는 어떻게 시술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좌우되는데요. 역효과가 나는 유형도 디테일한 디자인을 토대로 세밀한 시술을 진행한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울쎄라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필요에 따라서는 울쎄라 단일 시술이 아니라 복합적인 치료를 함께 병행을 해주시는 것도 더욱더 만족스러운 울쎄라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울쎄라를 받으면 역효과가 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이런 부분을 알고 계시면 어, 그동안 나는 이런 이유로 울쎄라 효과가 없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앞으로 어떻게 시술을 받아야 할지, 그리고 어디에서 시술 받아야 할지 이런 계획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내용을 기억을 해두셨다가 앞으로는 모두 만족스러운 울쎄라 효과를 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